봅시다. 자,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곱셈. 자, 일단 숫자로 먼저 얘기할게. 자, 루트 5 곱하기 루트 3을 할 거야, 얘들아. 그 다음에 루트 7 곱하기 루트 2도 할 거고 3 루트 2 곱하기 2 루트 3 이런 걸 해보자. 자, 그러면 하나도 어려울 거 없어. 그냥 근호가 있는 놈들은 근호 안에서 그냥 같이 곱해줘 버리면 되는 거야. 그러면 자, 근호가 루트 5랑 루트 3이 있다는 얘기는 뭐 한다고? 루트 안에서 같이 5 곱하기 3을 할 거야. 왜? 같이 근호가 있기 때문이야. 같이 근호가 없으면 안 돼. 일단은 나중에 다시 또 설명해 줄 거고. 그래서 근호가 있는 놈들은 그냥 근호 안에서 지네들끼리 같이 곱해버린다. 그럼 얘는 얼마? 루트 15가 되는 거지. 됐죠? 그럼 얘도, 자, 얘도 근호가 있고 근호가 있는 놈의 곱셈이니까 근호 안에서 같이 7이랑 2를 곱해서 얼마가 된다? 루트 14가 된다. 그 다음 근호가 없는 놈은 근호 밖에 있는 정수들끼리 곱하고 그 다음 근호가 있는 놈들끼리 곱하면 되는 거야. 왜? 얘는 사실 3루트 2라고 적은 건 얘들아 3이랑 루트 2 사이에 뭐가 숨겨져 있는 거야? 곱셈이 숨겨져 있는 거야. 얘는 이걸 아까 알겠구나. 3 곱하기 루트 2는 얘들아 3 루트 2라고 우리 항상 곱셈은 이제 생략하기로 했잖아. 그래서 이렇게 적을 거야. 이제 곱하기 안 적는다. 그래서 이 안에 이제 숨어 있는 게 3 곱하기 루트 2 곱하기 2 곱하기 루트 3이니까 너희 둘이 먼저 곱하고 너희 둘이 곱하면 아까 루트 6이 된다며. 그래서 6 루트 6으로 적으면 되겠죠. 이걸 굳이 근호 안에 넣을 필요는 없어. 알겠지? 그래서 일단 근호가 있을 때는 근호 있는 놈들은 근호 있는 놈들끼리 근호 안에서, 근호가 없는 놈들은 근호 없는 놈들끼리 곱하기. 그래서 그럼 얘를 이제 일반화 시켜보면 결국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뭐랑 같다? 루트 AB랑 같다. 자, 근데 단 이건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클 때야. 근데 뭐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게 A가 음수가 될 수 없댔지, 쌤이. 근호안은 절대로 음수가 될 수 없어. 음수가 들어있다면 그건 음수의 제곱이 돼 있을 거야, 분명히. 그래서 얘가 양수고 얘가 양수일 때니까 크게 의미는 없는 거야. 그 다음 A M 루트 A 곱하기 N 루트 B는 얘랑 얘를 곱한 거니까 M 곱하기 N에다가 얘랑 얘를 루트 안에서 곱할 거라서 루트 AB 요런 식으로 정리가 된다는 얘기야. 모든 거에 다 적용이 된다. 자, 그 다음 나눗셈. 나눗셈은 곱셈의 친구랬잖아. 나눗셈은 결국 곱하기 역수를 한 거니까 곱셈이랑 똑같겠지. 자, 문제 풀어보면 자, 루트 15 나누기 루트 3하고 루트 24 나누기 루트 6 해보고 루트 18 나누기 3 루트 이런 거 해볼게. 자, 똑같다. 근호가 있는 놈들은 근호 안에서 지들끼리 나눠준다. 나누기는 항상 분수로 바꿔버려. 그럼 얘는 루트 5랑 같고 잠깐만. 왜? 왜? 그 다음 루트 안에서 루트 6분의 24가 되니까 루트 4랑 같네. 어? 루트 4는 쌤이 나올 수 있는 놈들은 나와주랬지. 루트 4는 뭐다? 2랑 같다. 그 다음 요 놈은 자, 일단 얘는 3루트 2분의 루트 18과 같잖아, 얘들아. 맞나? 그럼 얘는 지금 근호가 없는 친구가 없으니까 그냥 혼자 놔두고, 그럼 혼자 놔둘 때는 3분의 1로 지는 혼자 있는 거야. 그 다음 루트 2 루트 안에다가 2분의 18을 넣어버리면 되겠지. 그럼 얘는 계산하면 얼마야? 루트 9네? 루트 9는 얼만데? 3이잖아. 맞지? 그럼 얘는 3분의 3이니까 결국 1이랑 같다가 되는 거다. 알겠죠? 그럼 나중에 또 다른 방법도 좀 알려줄 건데 일단 처음에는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다. 자, 그래서 얘도 일반화 시켜보면 루트 A 나누기 루트 B는 결국 루트 B분의 A랑 같다. 그 다음 M 루트 A 나누기 N 루트 B는 N 루트 B분의 M 루트 A와 같아서 얘는 M분의 M에다가 루트 B분의 A를 한 거랑 같다. 루트 안에 있는 놈들은 같이 루트 안에서 계산을 그냥 하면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계산을 한번 해볼게. 자, 도나 루트 7 곱하기 루트 2는 얼마니?
루트 14.
지은아. 자, 얘.
잠깐만요.
아, 책에 이렇게 적혀 있어. 근데 이제 곱셈을 안 적어도 안 적는 거야. 적어도 되고 안 적는 게 더 낫지 사실은. 그래서 안 적어 놓은 거야. 그럼?
마이너스 루트 3.
그렇지. 이 마이너스는 안에 집어넣거나 이러면 안 돼. 그냥 얘는 지 혼자 있는 거고 지들끼리 곱하는 거야. 자, 지우야. 3루트 2 곱하기 2루트 5.
2 루트 2.
그렇지. 다음 루트 3분의 14 곱하기 루트 7분의 19. 제이야. 자, 얘는 그냥 바로 계산하기 힘들 테니까 불러. 루트 안에다가.
3분의 14 곱하기 7분의
그렇죠. 약분하자. 얘 얼마?
3.
얘는? 그렇지. 얼마?
루트 2.
목 쉬었어?
아니야.
<laughs> 깜짝이야. 자, 그 다음 누구? 예은아.
네.
루트 9 분의 루트 18.
루트 2.
그렇죠. 루트 9분의 18이라서 루트 있다. 그 다음 루트 63 나누기 마이너스 루트 7이란다. 도훈아. 자, 일단 부호 먼저. 더 양수랑 음수를 나누니까 부호는 마이너스하고 루트 뭐분의 뭐?
마이너스 7분의
그럼 얼마?
9
마이너스 루트 9.
9
루트 9는?
3
그렇지. 그래서 최종 답은 마이너스 3이어야 돼. 그 다음 진아, 마이너스 4 루트 30 나누기 2 루트 5. 부호 먼저.
마이너스
정수끼리
응? 아, 2 마이너스 루트 9.
나누기 2 루트. 그렇죠. 그 다음 지우야, 루트 5분의 루트 12 나누기 루트 15분의 루트 4. 자, 분수에 나눗셈이네. 곱하기 역수로 바꾸자. 루트 5분의 루트 12 불러 곱하기
루트 12 루트 15.
루트 15. 자, 이런 건 얘들아 다 루트 안에 있으니까 그냥 루트 안에 다 갖다 넣으면 돼. 5분의 12 곱하기 4분의 15니까 3이고 3이라서 루트 9라서 얼마다? 3이다. 해도 되고, 어차피 다 루트 안에 있으니까 얘 루트 안에서 이렇게 나누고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이라서 바로 3이다 적어도 상관은 없어. 알겠죠? 자, 곱셈과 나눗셈을 한 거고 하나도 어려울 거 없지. 자, 이제 근호가 있는 식의 변형을 할 건데 얘들아. 자, 쌤 지금까지는 그냥 단순하게 푼 거야. 그냥 단순하게 일단 푼 건데, 자, 우리가 분수에서 기하분수로 바꾸지 않으면 틀리는 것처럼 근호 밖을 나올 수 있는 거는 이제 최대한 근호 밖을 나와야 돼. 자, 어떤 얘기를 하는 거냐면 근호의 변형. 근호 안의 수를 밖으로 뺄 줄도 알아야 되고 밖에 있는 수를 안으로 넣을 줄도 알아야 되는데 숫자로 얘기할게. 루트 12. 자, 이런 게 있으면 이제 루트 10이라고 적으면 오늘 이걸 배운 순간부터 루트 10이라고 적으면 답은 틀리는 거야. 자, 왜냐면 나올 수 있는 건 나오랬어. 자, 루트 12는 소인수분해 한다 항상. 루트 12는 12를 소인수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이거든. 맞죠? 그럼 얘는 아까 이렇게 루트 루트 있는 거는 루트 안에서 합칠 수 있다며. 그럼 거꾸로 이렇게 합쳐져 있는 건 이렇게 루트 루트를 찢을 수도 있는 거잖아. 맞지? 그럼 얘는 결국 루트 2의 제곱 곱하기 루트 3과 같지? 근데 쌤이 루트 안에 제곱이 돼 있으면 요렇게 요렇게 사라져서 2랑 똑같다며. 여기 루트 4니까 맞죠? 그래서 얘는 뭐라고? 2 루트 3인 거야.
루트 12는 뭐라고 적는다? 2 루트 3이라고 적어야지 이제 맞는 거야. 자, 나중에 되면 아주 익숙해져 있을 거야. 처음에는 소인수분해를 막 일일이 해야 되지만 나중에 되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막 머릿속으로 빡빡 계산하게 돼. 그 다음 또 풀어보자. 루트 4분의 3. 이제 이런 것도 이렇게 적어놓으면 틀려. 자, 아까 얘기한 것처럼 루트가 있을 때는, 루트 안에 합쳐져 있을 때는 루트 4분의 루트 3으로 찢을 수 있죠. 그럼 루트 4는 뭐야? 2니까 얘는 2분의 루트 3이라고 적어야지 이제 맞는 거야. 못 나온 거야? 안 나온 거야? 나와야 될 거를 안 내보낸 거야? 자, 이런 거 더 풀어볼게. 그럼 루트 45는 자, 그래서 일단 일반화 해보면 루트 a제곱 곱하기 b는 제곱만 나올 수 있으니까 요 놈은 못 나오고 요 놈만 나와서 이건 뭐가 된다고? a 루트 b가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그 다음 또 일반화 해보면 루트 a제곱분의 b는 루트 a제곱분의 루트 b라서 요 놈은 나오는데 요 놈은 못 나와서 얘는 나오고 얘는 루트 안에 갇혀 있어야 된다는 거야. 알겠죠? 자, 더 많이 풀어볼게. 자, 예를 들어서 루트 45, 루트 63, 마이너스 루트 80, 마이너스 루트 75, 루트 98분의 6, 루트 0.07. 자, 이런 거 한번 해보자. 자, 일단 45를 소인수 분해하면 3의 제곱 곱하기 5야. 자, 그럼 3의 제곱 곱하기 5니까 루트 3의 제곱 곱하기 루트 5로 찢을 수 있어서 얘는 나오는데 얘는 못 나오니까 3루트 5가 되는 거죠. 이해했어? 그 다음 얘는 자, 마이너스는 아무런 영향을 못 미쳐. 그러니까 얘는 원래 음수인 놈이야. 그럼 얘가 뭐 나온다고 음수가 아닌 게 아니잖아. 그럼 80은 지은아 졸려? 자, 얘는 2의 4승 곱하기 5야. 2의 4승 곱하기 5는 일단 마이너스 앞에 놔두고 루트 2의 4승 곱하기 루트 5거든. 자, 루트 2의 4승은 2가 돼서 나오는 게 아니야. 제곱 안에 넣어야 되니까 제곱에 이렇게 루트 2의 4승은 루트 2의 제곱의 제곱이라서 요 놈이 나오는 건 뭐가 돼서 나오는 거야? 4가 돼서 나오는 거지. 맞죠? 그래서 얘가 뭐라고? 4인 거야. 그럼 결국 마이너스 4루트 5라고 적어야지 맞다는 거야. 됐죠? 자, 98분의 6은 자, 약분하고 시작하자. 3이고 49네. 됐죠? 먼저 약분해 항상. 그럼 얘는 루트 49분의 루트 3인데 루트 49는 결국 루트 7의 제곱분의 3이니까 7분의 3이 돼서 나온다는 얘기야. 됐죠? 그 다음 얘는 자, 63은 소인수 분해하면 7 곱하기 3의 제곱이야.
그럼 얘도 이제 야, 이거 일 적었었는데 이제 그냥 빨리 해볼게. 요 놈은 나오잖아. 뭐가 돼서? 3이 돼서 나오고 니는 못 나오지? 그러면 3루트 7인 거야. 됐어? 그 다음 얘는 5의 제곱 곱하기 3이거든? 그럼 요 놈 일단 음수, 얘 음수는 변하잖아. 마이너스 놔두고 니는 제곱이니까 나오는데 니는 못 나오네. 그럼 니는 루트 밖으로 5가 돼서 나왔고 니는 못 나오니까 5루트 3인 거야. 됐죠? 그 다음 얘는 자쌤 소수는 항상 분수로 바꾸랬어. 100분의 7이지? 그럼 얘는 루트 100분의 루트 7인데 니는 나오지? 10의 제곱이니까 뭐가 돼서 나와? 10이 돼서 나오고 니는 못 나오지? 그래서 뭐 10분의 루트 7이 돼야 된다고 적는 게 맞는 거야. 알겠죠? 자, 이제 근호 안의 수를 밖으로 빼는 걸 했는데 그럼 뭐도 해야 돼? 근호 안의 수를 근호 밖의 수를 안으로도 넣을 수 있어야 돼. 자, 한번 넣어볼게. 자, 2루트 5. 그 다음 4분의 루트 32. 자, 요런 거를 문제에서 뭐라고 나왔냐면 이 루트 5를 루트 A의 형태로 나타내라. 그 말은 루트 안에 다 집어넣어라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얘는 얘를 루트 안에 집어넣으면 니는 루트 얼마야? 4잖아. 그럼 루트 4 곱하기 루트 5니까 얼마? 루트 20인 거야. 그 다음 요 놈은 니는 원래 30.
음,
얼마 적은 거고 32네. 자, 얘는 루트 32면 요 놈을 루트 안에 집어넣어야 되니까 4의 제곱은 얼마? 16이지. 그럼 루트 16분의 루트 32는 약분이 되니까 루트 안에서 16분의 32니까 얼마야? 2다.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야. 이해했어? 그 다음 또 여러 개 해보자. 도나? 아, 돈이 할 차례 아이가? 제2할 차례지. 자, 제2야. 얘를 루트 안에다 다 집어넣으래. 얼마? 루트? 얘는 얼마가 돼서 들어가? 그렇지. 4 곱하기 7이니까 얼마? 루트? 그렇지. 얘들아. 자, 마이너스, 얘들아, 잠깐만. 마이너스 4 루트 6인데 이 마이너스 4를 제곱해서 넣으면 되나 안 되나, 진아? 안 되죠. 왜냐면 얘가 앞에 마이너스가 있다는 얘기는 이놈이 양수야, 음수야?
음,
우리 아까 그 전에 계속 했지만 4 루트 6은 양수야. 근데 거기에 마이너스가 붙으니까 얘는 음수야. 근데 얘를 같이 집어넣어버리면 음수를 양수로 바꿔버리는 거야. 절대 안 돼. 마이너스 놔두고 누가 할 차례 너? 애니가. 애나. 얘 들어가면 4 들어가면 곱하기 6이니까 마이너스 96이가.
12,
됐죠? 그 다음 도나 3분의 루트 11 루트 안에 집어넣으래. 루트
5분의 10.
그렇지. 지은아, 마이너스 4분의 루트 3 집어넣으래.
마이너스 루트 16분의 3.
그렇지.
네?
맞다. 자, 됐죠? 그럼 봐봐봐. 아까 이런 놈들 3 루트 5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3은 다시 제곱이 돼서 들어가니까 9 곱하기 5라서 45였던 거고, 3 루트 7 이하 넣으면 3은 제곱이 돼서 9가 돼서 들어가니까 9 곱하기 7이고, 그러니까 빼고 들어가고 왔다 갔다를 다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알겠지? 어려운 건 없어. 자, 그 다음 이제 제곱근표를 이용할 건데 무슨 말이냐면 너희 학교 시험에서든 어디서든 문제집에서든 제곱근표를 다 주지는 않아. 근데 어떤 문제를 풀 때 이 루트 얼마가 뭐니까 그걸 참고로 얘를 풀어내세요 이런 걸 줄 거거든. 자, 예를 들어서 루트 1.32가 1.149예요 라는 것만 문제에서 힌트를 줬어. 그러면서 내한테 루트 132가 얼마니? 자, 루트 1.32가 1.149라는 것만 줬는데 루트 132가 얼마니? 자, 그럼 봐봐봐. 내가 아는 거는 1.32가 얼마냐 인 거잖아. 근데 나는 루트 132를 찾아야 돼. 그럼 지은아, 루트 132는 루트 안에서 1.32, 내가 아는 게 1.32니까 1.32에다 뭐를 곱하면 132가 돼? 그러면 쌤 지금 루트 132를 좀 찢어서 적은 거야. 맞죠? 그럼 얘는 루트 안에서 루트 1.32 곱하기 루트 100으로 다시 찢을 수 있지? 맞나? 얘 곱하기니까 얘 곱하기 얘로 루트 찢을 수 있잖아. 맞아. 그럼 요 놈이 아까 뭐라고? 루트 100은 10이잖아. 아, 그럼 내가 구하는 루트 132는 결국 루트 1.32 곱하기 10이었구나. 그럼 루트 1.32가 아까 뭐라고? 여기 위에서 1.149라며 여기다가 10을 곱하면 오른쪽으로 한 칸 가는 거니까 얼마다? 11.49가 되는 거다. 이해했어? 다음. 자, 또 이번에는 우리 문제에서 루트 0.5가 7, 루트 50이 7.0711대 루트 0.5는 얼마니? 이거 하나 딸랑 주면서 얘를 구해내란다. 자, 그러면 루트 0.5를 구해내야 되니까 루트 0.5는 얼마야? 루트 10분의 5지.
맞나? 근데 나는 루트 5가 얼마인지를 몰라 지금. 나는 루트 50이 얼마인지를 알잖아. 그럼 루트 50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야. 그럼 분수는 분모랑 분자에 똑같은 수를 곱해도 되잖아, 내 맘대로. 그럼 나는 50을 아니까 뭐 한다고? 50을 써먹으려고 분자에 10을 곱했으니까 분모에도 10을 곱해도 된다고, 분수는. 자, 그럼 요 놈이 결국 루트 0.5는 루트 100분의 50과 같아졌네? 얘를 구하세요를 얘를 구하세요로 바꿔버린 거야. 그럼 얘는 루트를 또 찢으면 루트 100분의 루트 50이고 루트 100은 뭐가 돼서 나가? 10분의 루트 50과 같으니까 10분의 아까 루트 50이 7.071이라며 10을 나누는 거는 소수점을 앞으로 한 칸 땡기는 거니까 결국 답은 0.707 하나가 되는 거다. 이해했죠? 자, 그러면 문제 맞출 거 바꾸자. 자, 루트 3이 1.73이고 루트 30이 5.477일 때, 자, 1번 루트 300을 구하래. 그 다음 2번 루트 3000을 구하래. 3번 루트 3만을 구하래. 4번 루트 3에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구하래. 자, 얘랑 얘를 둘 다 줬으니까 둘 중에 필요한 애를 써먹으란 얘기야. 그럼 니는 결국 루트 3 곱하기 100이라서 100은 뭐가 돼서 나와? 진아? 10이 돼서 나가지? 그럼 얘는 결국 10 곱하기 루트 3이네. 그럼 여기에다가 10을 곱하는 거니까 오른쪽으로 한 칸 가는 거라서 17.32가 되겠다. 됐어? 자, 그 다음 요 놈을 할 건데 봐봐, 아까랑 똑같이 얘를 루트 3 곱하기 1000을 한다고 생각해봐봐 얘들아. 그러면 이 1000이 나갈 수 있어. 10의 제곱은 100이고 100의 제곱은 만이야. 근데 너희 루트 10은 못 나가잖아. 동그라미가 홀수개일 때는 못 나가, 루트 밖을. 맞지, 지은아? 그럼 얘 뭐 써야 되겠어? 뭐 곱하기 뭐로 바꿔야 되겠어?
300,
응. 300 곱하기? 지금 잠이 와서 잠깐 안드로메다로 갔다 왔다. 300 곱하기 10으로 바꿀까? 그럼 여기서 두 개 줬다, 지은아.
30.
그래. 이제 정신이 돌아왔네. 또 물어볼 거야. 정신 차리고 있어. 그러니까 루트 밖을 나오려면 얘들아, 루트 10은 못 나와. 루트 100은 10으로 나와. 루트 1000은 못 나와. 루트 만은 100이 돼서 나와. 그러니까 결국 동그라미가 짝수개일 때만 나와서 계산을 할 수 있어. 그럼 내가 요 놈을 동그라미 짝수개를 곱해야 되는 거니까 이번에는 30을 써먹어야 되는 거야. 그럼 얘는 30 곱하기 100이라서 얘는 못 나가니까 루트 30이고 얘는 10이 돼서 나가는 거지? 그래서 루트 30이 너에다가 10을 곱하는 거야. 그럼 답은 얼마? 54.77이 되는 거지. 이해했나? 자, 그럼 얘는 자, 루트 3 곱하기 짝수개니까 요거 쓰면 되겠네. 됐나? 그럼 얘가 뭐가 돼서 나간다고, 지우야?
여기
그렇죠. 그럼 얘는 100 곱하기 루트 3이니까 여기다가 100을 곱하는 거라서 오른쪽으로 두 칸. 그래서 얼마? 173.2가 되겠다. 됐니? 그 다음 얘는 지금 몇 개야? 동그라미가 홀수개거든? 그래서 둘레 다섯 개네? 그래서 얘는 루트 30 곱하기 얘를 짝수개로 만들어줘야 되잖아. 그럼 얘가 뭐가 돼서 나가? 도나 뭐가 돼서 나가?
100,
100이 돼서 나가니까 얘는 결국 루트 30 곱하기 100이라서 여기다가 100을 곱하는 거니까 오른쪽으로 두 칸 얼마? 547.7이 된다는 얘기야. 이해했죠? 자, 그 다음. 자, 이번에는 나누기로 루트 3은 1.73이고 루트 30은 5.4771대 1번 루트 0.03 구하고 2번 루트 0.3 구하고 3번 루트 0.003 구하고 4번 루트 0.0003 구하래. 자, 해보자. 자, 얘는 분수로 바꿔야 되더라. 분수로 바꿀 때도 마찬가지인데 일단 요 놈은 분수로 바꾸면 100분의 3이잖아. 맞지? 그럼 이놈 짝수개니까 나갈 수 있네. 루트 100은 뭐가 돼서 나가? 10이 돼서 나가니까 얘는 10분의 루트 3으로 바꿀 수 있죠. 그럼 여기다가 10을 나누는 거니까 소수점을 앞으로 한 칸 당기는 거네. 그래서 얼마다? 0.1732다로 바꿀 수 있다. 됐죠? 그 다음 얘는 얘 루트 10분의 3이잖아. 맞지? 근데 지은아 10이 못 나가지? 그럼 이 분수를 어떻게 바꿔줄까?
100,
뭐라고?
아, 100, 11,
그래서 얘 뭘로?
아, 네.
그럼 여기다 뭐 곱해? 10. 여기다가? 그래서 루트? 지은이가 이런 걸 물어보면 1초 만에 대답하는데 딴 생각을 하고 있다가 이렇게 잠이 막 왔다가 다시 돌아오니까 시간이 걸리지, 돌아오는데. 그럼 얘는 10이 돼서 나가니까 10분의 루트 30이라서 여기다가 10을 나누는 거라서 이번에는 얼마가 된다? 0.5477 된다. 됐어. 얘는 얘를 써먹고 쟤는 쟤를 써먹는 거야. 그럼 요 놈은? 자, 얘는 루트 1 동그라미 3개 분의 3이제. 홀수개니까 안 되겠네. 제2야 분모 분자에 뭐 곱할까? 그렇죠. 그럼 여기 동그라미 한 개 붙이고 여기 동그라미 한 개 그냥 붙이자. 그럼 요 놈은 뭐가 돼서 나와, 제2야?
100이
그렇죠. 그럼 100분의 루트 30이 되니까 여기에다가 100을 나누는 거라서 앞으로 두 칸 가는 거지. 그래서 얼마? 0.05477이 되겠다. 05. 우리 아빠 05인데. 자, 그다음 얘는 루트 1에 하나, 둘, 셋, 넷 분의 3이네. 짝수네. 그대로 놔두면 되겠다. 애은아, 얘 뭐가 돼서 나와? 100분의 루트 3이니까 여기다가 100을 나누는 거라서 앞으로 두 칸 가자. 0.01 맞네. 01732가 되겠네. 됐죠? 어려운 건 없어. 그 다음 좀 새로운 걸 배우는 거지. 자, 뒤에 거 중에 쌤이 뭐 풀어봐 줄 만한 게 별로 없다. 그냥 풀자. 자, 일단 이걸 풀고 분모의 유리화를 배울게.